으차. 여기 실버템플 왔습니다.
문을 들어서면 이렇게 전체 지도가 있고요. 그 옆에 티켓 파는 매표소가 이렇게 있고요.
자, 이렇게 템플하고 이렇게 하나씩 줍니다. 실버 템플이 한국인들한테는 이렇게 유명하지 않은데 여기 서양 애들한테는 되게 유명한 것 같은데요.
사실은 나도 실버 사원이라는 게 있는지도 몰랐는데 옆집에 사는 독일 친구가 사진을 보여주면서 멋있다길래 나도 한번 와봤습니다.
여기는 기념품들 파는 가게겠죠. 먼저 들어가 보겠습니다. 어디로 들어가는 건가? 아, 이거 전부 실버, 은. 그래도 나름 은이 갖는 어떤 그런 그 중후함 그런 것들이 있네요. 실버템플. 여기는 이제 여자 화장실, 남자 화장실 이렇게 따로 있고요. 와, 여기 되게 날카롭게 은의 특성을 잘 살려서 만든 절 같은데요. 그렇죠?
대부분의 절들이 온화한 금색깔을 많이 쓰는데 그래서 은으로 독특하게 표현한 그런 절.
요거
옆집 친구가 보여준 바로 그 사진.
여기죠.
아, 이런 느낌이구나. 오묘한 느낌이랄까?
와, 은인데도 되게 화려해 보이는 그런 느낌?
이 파란 거는 바닷물을 형상화한 건가?
절을 들어갑니다.
금색깔로 된 것보다는 이 은으로 된 게 굉장히 더 권위 있고 엄숙해 보이고 차가워 보이는. 이게 또 안에 부처님은 또 금색이에요. 그래서 은색깔하고 금색깔이 조화가, 와, 천장의 이 등도 멋지네요.
이게 실버하고 금 색깔하고 이렇게 조화롭게 해놨습니다.
지금까지 봐온 그런 사원의 특징과는 다른 독특한 그런 느낌.
여기서 바라보는 바깥의 풍경
와, 더 엄숙해지는 그런 느낌.
바깥이 있고요.
요렇게 찍은 사진도 멋있었는데 바로 여기서 찍은 장면이네요. 요거 뒤쪽으로는
이렇게 스님들이 거주하는 공간으로 이렇게 마련해 놨고요.
사무실도 있고,
쭉 멋집니다.
이건 마치 금화를 주렁주렁 매달아 놓는 것 같은,
와, 이렇게 자세하게 이렇게
소원을 적어서 걸어 놓는 요런 거 하나하나가 다 독특한.
이거는데 동전.
그리고 이렇게 된 문양들 독특하네요. 팟타이 5 Rod 식당이고요. 온갖 재료들이 이렇게 있고 한국인들한테 유명한 팟타이 맛집. 식당 내부 메뉴판, 뒷면은 음료.
팟타이 기본, 팟타이 기본하고 커피 이거 어떻게 먹는지 모르겠네.
자, 이제 숙소 근처에 클렁매카로 가봅니다.
여기가 클렁매카 입구인 것 같아요. 이 다리가 나오고요. 요렇게
노을이 뉘엿뉘엿.
그러네요.
오늘 무슨 마을 행사가 있나? 장날처럼 시끌벅적하네요. 뭐 잘 됐지 뭐. 우선 더위도 식힐 겸 아이스크림 한 입 하면서, 자, 여기서부터 출발, 체크인 쭉 요 강을 한 바퀴 돌아보겠습니다.
요런 분위기, 요 다리를 중심으로 해서 예쁜 사진이 나오는 그런 분위기다. 요런 것 같아요.
<laughs> 어디 가나 어이 꼬마들의 재롱 귀엽네요. 스피커를 몇 대를 갖다 놓은 건지 아주 온 동네 사람들이 다 소리를 질러대는. 조금 더 걸어 들어왔더니 이제 고즈넉한 그런 마을로 오게 됐네요. 노을이 뉘엿뉘엿하면서 더 예뻐지는 첫 번째 노란 다리를 지나서 마을 깊숙이 더 두 번째 노란 다리 있는 데까지 걸어왔습니다.
자, 이렇게 이쪽으로.
이 클렁메카의 이 노란 다리 두 개가 여기에 어떤 상징물 같은 그런 느낌. 와,
그 시끄러운 어떤 관광지 같은 느낌의 곳을 피해서 이렇게 조금 벗어나면 일반 로컬 사람들이 사는 그런
진짜 치앙마이의
정취를 느낄 수 있는 곳이 나오네요. 그런 동네가 나오네요. 여기 넓은 나무가 있고 그래도 멋집니다. 서울, 아니 태국 시내 한복판, 치앙마이 시내 한복판에 화려함은 없지만 조용하게 돌아가는 그런 곳이네요. 멋진데요.
멋집니다.
시끌벅적한 곳에서 좀 벗어나서 조용한 곳으로 오니까 이렇게 멋지네요. 노을이 지고 있는 클렁매카.
근데 물레방아는 아니네.
뭐지? 근데 물을 그냥 떠올리기만 하네.
무슨 역할을 하는 거야?
어쨌든 풍차 같은 게 나오고요.
저쪽에 어린이 놀이터도 있네.
클렁매카 멋지네요.
아직도 화장실 오바트.
진짜 치앙마이스러운 그런 마을. 여기 살고 있는 사람은 어떤 느낌일지 모르겠지만 일단 재밌네요.
저기 탑도 멋있네, 여기 이렇게.
관광객의 입장에서는 예쁘고 구경하고 싶은 그런 마을. 숙소 근처에 이렇게 예쁜 마을이 있다는 걸 알게 됐네요. 아, 아까 저 빨갛고 파란 다라이 같은 거를 운반하더니 이게 보트였네. 이렇게 해서 시합을 하나 봅니다. 젊은 학생이 응원을 받으면서 열심히 가고 있네요. 그리고 뒤쪽에서 열심히 쫓아오는 파란 팀. 근데 이분은 나이가 좀 있으신 할아버지인데? 아까 젊은이하고 시합을 하네. 어쨌든 화이팅!
아니 근데 물이 깨끗한가? 여기 사람들이 막 수영을 하네? 깨끗해 보이진 않는 물인데 수영을 합니다. 어쨌든 즐거운 무슨 축제가 열리는 것 같은 그런 느낌. 재밌어 보이네요.
이렇게 건너편에서 내가 걸어온 길을 이렇게 쭉 보면 멋지네요. 강 양쪽의 길에는 이렇게 가게들이 즐비하게 서 있고요. 분수도 나오네. 저녁 시간을 평화스럽게 만드는 클렁메카였습니다.
여기서부터 시작인가? 치앙마이나이트바자 쭉 저쪽으로 연결되는 것 같은데 가보겠습니다. 여기가 야누산 시장, 치앙마이 나이트 마켓이 열리는 바로 가기 전에 야누산 시장이라는 데가 있고요. 그래도 뭐 똑같은 시장 분위기죠 뭐.
칼라레 나이트 바자르, 그리고 반대쪽에
나이트 바자르 입니다. 여기가 치앙마이 나이트 바자르인가 봅니다. 치앙마이 나이트 바자르. 천장이 되게 태국스러운 이렇게 돼 있고, 이렇게 시키면 여기서 시켜가지고 여기서 앉아서 먹는 그런 시스템인 것 같은 스타일입니다. 땡모반 하나 먹을까? 땡모반? 땡모반 하나 먹으면서 갑니다.
태국하면 땡모반이지.
이쪽으로도 가도 있는데 텅 비었네요. 여기는 이쪽 골목은. 첫 번째 골목 빼고는 다 왠지 텅 빈 그런 느낌? 여기도 이렇게 텅 비었습니다. 칼라레 나이트 바자르.
건넙시다.
호랑이 그림을 그리는, 입구에는 호랑이하고 불상을 그리는 화가들이.
여기가 그 야시장 분위기가 나는 곳인데
음식 종류가 와, 엄청나네. 고르기도 힘들겠다.
먹으려고 나와서.
전형적인 재밌는 야시장 분위기, 여행객을 설레게 만드는 곳.
푸드센터 5시부터 12시까지.
여기 나이트 바자르 그 규모가 엄청나네요. 엄청나게 넓어요.
여기 또 이쪽에 조그만 푸드코트가 또 하나 있고요. 쭉 무에타이 경기장도 있네요.
오늘도 시합이 있나? 타투 가게도 있고요. 뭐 수십 가지의 가게네.
시장 분위기예요. 저쪽에 아누산 시장에서 이쪽으로 쭉 오면 양쪽에 나이트 바자르, 칼라레 나이트 바자르하고 그냥 나이트 바자르, 치앙마이 나이트 바자르 쭉 시장 갑니다. 그리고 먹이 푸드코트 있고 파는 거 있고요.
아, 또 이쪽으로 왔어. 씨. 저쪽이 운전석인데. 씨. 아직도 헷갈리냐? 아, 값세다. 오늘도 출발!